스포츠구루와 함께하는 김태륭의 풋볼레시피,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또 대단히 중요한 토픽을 갖고 갈 텐데요. 주석 씨가 어디 계시죠? 오, <laughs> 아, 공을 두 개를 이렇게 막 던지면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당황했잖아요.
아, 그 정도는 하실 줄 알았죠. 네.
은퇴한 지 사 년 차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이 많이 죽었어요. 오늘 이제 여섯 번째 시간인데 오늘 역시 중요한 토픽이에요. 우리가 세계적인 경기들을 또 챔피언스리그나 이피엘, 라리가 볼 때 미드필더들, 정말 볼을 잘 다루는 미드필더들이 밀집된 수비 공간을 허물어뜨리는 칩킥, 이 살짝 키만 넘겨서 공격수 일 대일 만드는 이런 칩킥들을 오늘 한번 알아볼 텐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이 플레이를 좋아해요.
네.
기대가 또 많이 되는데 오늘 한번 주석 씨의 이런 센스 보면 아구에로 좋아하시니까 아구에로 또 이런 패스 굉장히 잘하잖아요.
네. 네. 공격수가 좀 할 줄 알아야 되죠.
네.
그 정도 <laughs> 클래스면 예, 상당히 어렵습니다. 칩킥.
칩킥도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어려운 요소들이 많은데 오늘 풋볼레시피에서는 칩킥을 철저하게 한번 해부를 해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어, 두 개, 두 개. <laughs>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칩킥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발의 느낌, 감각이에요. 일단은 발의 깊은 면적까지는 사용할 필요는 없겠지만 볼의 밑부분, 그러니까 밑에 부분을 발의 앞부분으로, 혹시 엄지발가락이 힘이 세잖아요. 이쪽을 탁 정교하게 찍는 본인만의 감각이 필요합니다. 이때 어느 정도로 빠르게 들어가냐 아니면 좀 느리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간격 조절도 분명히 가능하고요. 칩킥을 한번 오늘 연속 동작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보였듯이 일단은 뒤쪽 스윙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 되겠어요. 여기서 스윙 자체가 없어진다면은 칩킥의 그런 감각 자체가 잘 따라오지 않습니다. 우선은 칩킥을 하기 전에 뒤로 따라가는 이 팔로우 동작이 어느 정도 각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여기서 힘을 받아서 여기서 찍어내는 단계, 여기서부터는 진짜 말 그대로 본인의 감각이에요. 칩킥은 슈팅 임팩트와는 조금 다릅니다. 슈팅은 깊은 지역을 이용한다면 칩킥은 발 앞부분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스윙을 한 상태에서 이 부분을 역시 엄지 쪽에 힘이 있겠죠? 볼의 밑동을 밑에서 쓸듯이 끌어올리면은 우리 골프에서 벙커 동작이 있잖아요. 그런 비슷한 동작을 하게 된다 보면 볼이 굉장히 예쁜 궤적으로 넘어갈 수가 있고요. 역회전이 걸리기 때문에 바운드가 된 이후에도 쇄도하는 동료 공격수들이 컨트롤하기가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칩킥을 더욱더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옆으로 가거나 하겠지.
큐.
어.
빨리 무릎을 낮추고 더 깊게 놓고 더 깊게.
오케이.
Good!
아. 어. 아, 이거 잘못 차면은 발끝이, 어. 발톱을 깎아야 됩니다. 그리고 아, 아 진짜 아프다.
이거를 쫙 펴고 차야 돼요. 약간 이렇게 <laughs> 겁먹어서 오그러니까 발톱이 더 아픈 거예요.
그지? 그지?
예. 쫙 펴야 된다니까요. 더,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이렇게 맞는 게 덜 아프지 이렇게 상태에서 맞으면 뭉툭하니까 더 아프단 말이에요.
아,
오늘 여섯 번째 토킥 시간을 가져왔었는데요. 토킥 만만치 않죠?
네, 어, 정말 어렵고요. 기술적으로 이게 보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사실 어, 정말 정말 연습도 필요하지만 부상의 <laughs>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단 발톱을 깎아야 될 것 같고요. 머릿속에서는 이 발 안쪽에 들어가, 공 안쪽에 정확히 들어가서 공이 뜰 것 같은데 차보면 그게 이제 좀 또 달라서 저는 반복 연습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겁을 내는 부분, 예, 발끝이 아플 것 같아서 미리 움츠리는데 이런 거를 좀 이제 극복해야 어, 좋은 기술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역시 칩킥이 쉬운 게 아니에요. 현대 축구에서도 마지막 수비의 공간을 허무는 정말 세밀한 동작인데 칩킥은 역시 중요한 이 정도의 감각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감각이 있으면 제가 알려줬겠죠. 네.
<laughs> 네, 오늘 토픽 이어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